자, 랜덤 챌린지 마법사들의 도시 시즌 달려보도록 할게요. 뭐죠? 솔직히 이거 쓴맛곰 젤리 없었잖아? 그럼 난 얘를 골랐을 거야. 근데 이거는 얘를 가져가긴 해야 돼. 금달 젤리 5만 점? 못 참지. 확인. 오케이. 300개는 무조건 먹겠지. 그치? 불정 챌린지 있으면 막변할 수도 있다고요? 아, 그래? 원래 막변이 안 되는 친구였구나, 얘가 일주자로. 근데 불정 챌린지가 있어서 막변이 할 수도 있다, 뭐 그런 건가? 근데 뭐 솔직히 막변 안 돼도 돼. 300개만 먹으면 되는데 300개는 무조건 먹을 거 아니야. 슈퍼 자력이 개사기야, 내가 봤을 때. 그쵸? 진짜 이게 불정 챌린지 때문에 막변이 되나 보네. 오, 막변까지 됐어요 일단. 근데 너무 멀리 가도 안 좋긴 하거든 솔직히. 그냥 멀리 갈 거면 아싸리 멀리 가던가 하는 게 좋긴 한데 이 정도면은 아싸리 멀리 가긴 했지. 야, 보물 터질 것도 없지. 여기서 종료하는 거야. 다음 주제가 여기 조금 먹고 시작하는 거야. 요 정도 거리면은 매우 훌륭한 것 같아요. 어? 이거는 <laughs> 얘가 500개는 먹을 것 같아. 가져가. 모젤 8000점? 엄청 귀하죠. 용사 왕보탐 굉장히 맛있겠지? 빰빰빰빰빰빰. 오케이, 좋아요. 한번 가보자고, 왕보탐. 야, 개맛있어, 개맛있어. 아, 잠깐만, 어디야? <laughs> 야, 길이 어디야? 아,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맛있어. 아, 근데 좀 이상하게 먹긴 했는데 500개 못 먹으면 다시 해보자고. 아, 지금 다시 할까? 아, 지금 다시 하자. 자, 날려볼까요? 오케이. 우리 용사 너무 맛있어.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아이씨. <laughs> 아, 어디야? 아, 몰라. 이 정도면 가. 베스트 스코어. 아까보다는 뭐 잘 먹었나봐, 그래도. 여기까지. 그래도 뭐 버프도 챙기고 미션도 깨면서 2등도 나쁘지 않은데 한 번만 다시 해보자. 이거 뭔가 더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무 못 먹었어. 와, 벌써 베스트 스코어야? 발톱까지 촥! 완벽해. 야, 몇 점 증가했냐? 야, 1000만 점 증가해서 거의 한 900 정도? 이 정도면 다시 한 거 뭐 나쁘지 않았죠, 결과가. 이제 700개가 문제인데 장파황질이 아직 없긴 한데 또 뭐죠? <laughs> 아이, 벌 수 있어, 벌 수 있어. 확인. 아, 일단 얘네는 아니야. 아, 개인적으로 딸기 나왔으면 좋겠다. 딸기 또 딸기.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붉은 달이 왜 이렇게 많지? 아, 붉은 달이 왜 자꾸 주는데? 맞아? 야, 이거 고를 게 없는데? 일단 리. 아, 왼쪽 무조건 골라야지. 야, 보더도 나쁘지 않아. 딸기야, 왼쪽으로 왔어야지. 줄을 잘 섰어야지. 자, 들어가 봅시다. 보물이 막 엄청 좋지 않았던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노란곰 만점 주잖아. 노란곰 만점으로 가자. 노란곰이 그래도 좀 있어. 그래, 보물도 뭐 나쁘진 않았네. 슈퍼 자력 있으면은 좀 편안하긴 하겠죠. 슈퍼 자력이랑 그 슈퍼잘이랑 약간 장파 광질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래도 일단 왕보탐인 건 좋지. 봐라, 점프! 여기까지. 362개. 장파 어느 정도 해가지고 먹긴 했어요. 다음 주자가 좀 질주하면서 장파 광질을 좀 들고 오는 Cookie 있으면은 미션은 깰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가운데? 아, 뽑자. 진짜 안 나옴. 미션 깨든 못 깨든 가져가야 돼. 쓸만한 Cookie에 나왔다? 가져가야 돼. 이거 진짜 리알면 절대 안 나오더라. 장파 광질은 진짜 안 들고 가면 후회할 수가 있어. 아, 저 점프해서, 야! 이 개쓰레기 게임아. <laughs> 야, 저건 방금 좀 심한데? 아, 좀 먹고 싶은데. 점프하면 하려고 하면은 이거 그냥 낙사해도 막변하네요, 그쵸? 일단은 점수만 기갱해놓고 한 판만 더 해보자. 오케이. 짜란. 바락 점프까지. 쏙 떨어져 보자. 물고기는 먹을 수 있겠지? 아? 아이, 먹기 더럽게 힘드네. 광질 좀 많이 주긴 했는데, 근데? 광질 이 정도로 줄 거면은 그냥 낙사 안 해도 물고기 먹었겠는데? 아니다, 낙사는 했었어야 했네. 낙사가 옳다. 오른쪽, 왼쪽. 아, 16개 너무 아까운데? 봐라, 점프까지. 야, 16개는 너무 아깝긴 한데 그래도 이제, 야, 3100만 점이 늘었어요. 그 물고기 패턴 때문에. 5주자까지 버프를 챙길까 차라리? 이동속도도 나중에 레몬 나오고 나면은 진짜 좋을 수 있어. 가져가자. 어차피 여기 미션은 무조건 깬 거고 단거리로 가는 것도 좋을 수 있어. 여기는 장파를 여기서 해야 돼요. 근데 못 먹네? <laughs> 너무 높아서 못 먹네. 야야, 광실 주지마 미친. 아야야야야. 그냥 변신 빨리 풀자. 마탕 하나라도 더 조금 돌릴 수 있게 하고 싶은데 <laughs> 금태 구간 또 어쩔 수가 없네. 마탕 하나 안 되냐? 에이, 이거는 한번 다시 하죠. 장애물 파괴하기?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미션? 뭐야, 어디야? 아, 잠깐만. 야, 임마. 아이씨. 아, 베스트 스코어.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 여기부터 이제 시작이야. 장애물이 진짜 많죠? 근데 뭐죠? 근데 여기가 장애물 진짜 많아서 질주를 진짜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은데, 불좀 뽑으면 좋을 것 같은데, 획득 점수 1%? 그냥 가자. 그래도 이 구간이 진짜 미친 구간이야. 야, 잠깐, 미친 뭐야, 쟤 뭐야? 야, 중복 안 되잖아. <laughs> 중복이 안 된다던데 사람들이. 그래도 낭만이라고? 낭만이긴 해. 맞아. <laughs> 아니 뭐 나오면 좋아 얘라도.
아, 점수는 좋은데. 아, 불 좀 고르긴 했었어야 했어. 내가 원하는 타이밍에 장파를 했었어야 됐어, 여기는. 그치? 뭐야, 나 왜 광질 없음? 아, 잠깐만요. 야, 변신이 안 된다. 체력이 진짜 아까운데? 한 번만 해보자, 근데. 아, 근데 막변까지 했으면 진짜 깔끔할 텐데. 좀 아쉽다. 오케이. 광질 줘봐.
오케이.
그래서 광질 계속 이어가면은 여기 책 진짜 많잖아. 아까 거기서 광질 조금만 더 줬으면은. 뭐야, 보탐이, 야, 방금 봤어요? 보탐이 무빙으로 나 피했어. 아니, <laughs> 보탐이 backstep 했어, 방금. 야, 근데 벌써 베스트 스코어야? 10억이 넘어있네? 방금 변신 끝났는데? <laughs> 역시 책 구간이 미쳤다, 여러분들. 점수가 1억 점이 더 증가했어. 아, 야, 여기서 끊으면은 보탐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일단 한 번만 더 해보자. 이게 광질이 더 잘 나오면은 더 이득 볼 것 같은데? 이게 막변인데 광질 안 주네, 마지막에. 근데 이게 내가 전판이 좀 애매하게 끊어가지고 보탐을 다음 주에 못 갈 수도 있거든? 약간 지나고 장애물 좀 더 부시고 죽었는데 덮어쓰를 가야 되나? 안전하게 갈 거면은? 그래, 덮어 쓰자. 아, 근데 약간 장파하면서 절대 자력 없나? 제발. 오른쪽? 아니야. 다음 맵이 근데 장애물이 없어, 그치? 다음 맵이 장애물이 없어. 아, 그냥 안전하게 감초 같은 거라도 해야 되나? 깡점수는 좋거든, 감초가. 에이, 어렵네. 자, 이렇게 왕보탐 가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요. 확실히 왕보탐을 가니까 아까 그 용한 드래곤이 거리가 더 잘 나왔을 때는 1억점을 뽑았잖아. 그래도 구간 좋은 데서 시작하니까 점수가 상당하죠. 아, 죽는 것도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 6억 6,700만 점? 야, 잠깐 8, 90 남았는데? 어? 55은 쉽게 되겠네요, 이번 판. 제발 에픽 2개, 제발 내 목숨을 살려줘. 그나마 여기서 장파는 쿠키마즈가 장파를 더 잘하긴 하지, 화이트 고스트보단. 지금 장파 위주로 가야 되니까 얘가 더 나을 듯? 역시 질주하면서 막 파괴하는 애들이 나한테 여우 변신 때 장애물 하나 없는 거 실화냐? 아, 나 변신하겠지? 막변이 안 되네요.
아, 일단 한 번만 더 해보자. 발악하면은 됐을라나? 일단 아까 못한 발악 점프를 여기서 하긴 했어요. 야, 발악할 수 없는 곳인데? <laughs> 아, 뭐야, 베스트 스코어야. 아, 발악을 할 수가 없는 곳이야, 미친. 제발 너라도 뽑아야 될 것 같아. 아니야, 넌 아닌 것 같아. 대추? 대추 가볼까? 레몬을 보자고. 레몬 보자 한번. Reroll 많아. 대추가 그릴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뿅. 추러스 가자. 레몬 안 나올 것 같아. 아, 추러스면은 확정이지, 50억은. 아, 잠시 점수 이상한 애들 뽑았다가 추러스 처음 시작할 때 광실 안 주는 거 실화냐? 변신 끝날 때쯤 광실 주는 거 실화냐? 광실을 하나도 안 주냐 진짜? 좀 서운한데? 변신 끝나고 자꾸 광실을 주는 거 봐. 아이, 아이, 아이. 여기까지. 맛이 없어도 6억점이네. 일단 다시 해봐. 여기까지. 야, 근데 이거 점수 1% 감소 같은 거 없었으면은 아마 한 몇천만 점이 더 추가가 됐을 것 같긴 한데, 그치? 페페. 아, 근데 이게 나침반 있으면 좀 해볼만한데 조금 애매한데? 일단 넘어가봐. 페페가 좀 그릴 수도? 차라리 전갈이 그나마 괜찮긴 하지. 오케이, 50억 달성. 50억은 이번 좀 운이 좋아서 쉽게 달성했네, 생각보다. 아, 뭐 더럽게 힘드네. 아, 나도 절대자력 좀 줘봐. 하락 점프. 좀 애매하다. 근데 막주자는 뭘 골랐어도 <laughs> 이 정도밖에 안 나왔을 것 같긴 하네. 장판은 많이 하는데 못 먹는 게 너무 아쉽네요. 버프는 미쳤는데 <laughs> 먹기가 너무 힘들어. 자, 아무튼 이번 랜덤 챌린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